위에 탄 것처럼 탔어. 이건 안 탔네.
안녕하세요. 신미입니다. 저희 부부는 백수 부부입니다. 이지는 직장암으로 직장을 잃었고요. 저는 유방암입니다. 오늘은 집에만 있었던 갑갑한 일상을 벗어던지고 오랜만에 차박을 나갑니다.
옛날 차 같은 음,
차박지로 가는 길에 강릉 중앙시장에 들러서 먹거리를 사갈 거예요.
맞추기가 힘든데.
전에 강원도에 왔을 때 이지가 차키를 두고 왔었거든요. 오늘도 역시나 차키를 두고 왔고요. 급하게 오느라 콩이 목줄도 가방도 다 두고 왔어요.
부끄럽다.
일단 시장에 갔다 와보려고 해요. 닭강정 킬러인 저는 닭강정을 지나치지 못하겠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먹어봤지만 한 번만 먹을 수 없는 고로케도 샀어요. 대게는 비싸서 잘 못 사 먹는데 대게가 가성비가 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가는 길에 옥수수 술빵도 하나 샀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지갑이 놓여 있어도 안 가져간다고 하잖아요. 다행히 차에 누가 들어오진 않은 것 같아요.
화장실 뒤에 있고.
오늘의 차박지에 도착했어요. 송림과 바다가 어우러진 곳이라 너무 좋아 보여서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여기다 또 땅굴 해놨나 보다.
오늘은 카니멀라이프 발코니 선반 확장 트렁크 테이블을 가져왔어요. 트렁크에 정말 누구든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해서 마음에 들어요.
이거 딱 대보니까 살짝 밑으로 여기 내려가더라고, 경사가. 그래서 이 띄워가지고 우리 차는 여기다가 한 칸 더 붙이면 대충 이 정도 이렇게 딱 붙이면은 이거 끼우고
차를 세팅하지 않고도
끼워서
아니, 이거 안 붙이고.
테이블을 쓸 수가 있고 차량 공간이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이따 붙여도 돼. 얘 일단 얘 붙이면 진짜 이렇게 딱 수평이 맞으니까는 여기에다가 여기 끝에 주니까 끝에다가 여기에다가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이제 홍주의보 뭐야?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차량을 다시 주차해서 바람을 막아주었어요. 배가 고파서 일단 먹고 시작할게요.
우와.
밥 같이 먹어야지.
잘 먹어, 되게, 되게 맛있겠다.
먹, 먹, 먹고 만들어줄까?
음, 살이 하나도 안 짜.
응.
이쑤시개 같은 거 있었는데 그걸 먹어?
여기 있잖아, 이쑤시개.
아, 우와. 고로케, 고로케도 있잖아, 참. 고로케 배고프니까 일단 고로케로 배 채우고.
안 해야지.
오늘은 파워뱅크, 냉장고, 싱크대 이렇게 챙겼고요. 바닥에 매트만 깔아주면 완성이에요. 커튼은 천 원짜리 가림막을 쓰고 있는데 이열 가림막을 새로 바꿔주었어요.
이십, 사십.
알리에서 세일할 때 한 촉창에 오천 원 정도 금액으로 샀고요. 양면 테이프만 잘 붙여주면 생각보다 설치가 쉽더라고요.
그런데 달다 보니 잘못 달았어요. 커튼이 빠지는 방향이 있어서 잘 보고 설치를 해줘야 돼요.
아이고,
이렇게 붙이려고.
쳐야지.
이렇게 붙여야지.
쳐봐 이제.
뭉쳐.
커튼 잘 쳐지나? 아니, 여보세요? 아저씨? 음, 좋다.
만 원 정도 들여서 새로 달았는데 정말 깔끔해졌어요.
고기 갖다가 좀
오늘 트렁크뷰와 트렁크 테이블까지 너무 마음에 쏙 들어요. 배도 채웠고 바닷가에 왔으니 꽃바람도 넣을 겸 산책을 해야겠죠?
알았어. 어디 바람
어, 어떻게 달았어? 목에다?
대충 목에 감았어. 어, 뭐야? 아, 이게 단점이 있어. 야, 빠져. 콩아, 이리 와.
<laughs> 어디 강아지가 없는데?
콩아, 이리 와. 콩. 야, 이리 와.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아, 지에스 이십오 있다. 여, 이제 닫았는지 열었는지 가봐야 돼. 하면 안 돼. 야, 아,
<laughs> 먹고 보였어.
근처 편의점이 있어서 가보려고 해요.
예. 여기서 필요한 거 사다 먹으면 되겠다. 어.
그래.
그냥, 그냥 네 먹고 싶은 거 하나 먹던 거 해.
그러면 나는 왕뚜껑 먹을래. 어, 나 단무지 먹고 싶어. 어. <laughs> 라면은 단무지지.
또, 반찬 되겠구만. 이거 뭐냐.
우와.
이따가 또 한번 넣어볼까?
응. 근데 유월 달부터 유료래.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우레탄 창도 설치하고 스텔스 차박 테이블로 바꿔줬어요. 배는 부른데 국물을 먹겠다고 라면을 먹는데 이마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간장도 먹고, 이것도 먹고, 밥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다리도 먹고.
모자 벗어도 되잖아.
어, 앞에 지나가는 사람 없으면 벗으면 되지. 또 내가 비닐 있을 때 바꾸라고 했지.
응.
저는 유방암 수술 후 요즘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요. 독성 항암이라서 디엔에이 분자 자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쳐 암세포를 죽이기 때문에 구토와 머리가 빠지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미용실에서 한 번 밀어줬는데 차수마다 계속 빠지고 있어서 지금은 대머리인 상태예요. 손도 까매지고 손발톱도 까매지고 그래서 영양제를 발라주는 것 말고는 해줄 게 없어요. 그렇지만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격려를 듣고 나서 아주 잘 먹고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차에 누워서 좀 쉬다 보니 저녁이 되었어요.
화장실 갔다 갈 건데? 홍아, 너도 화장실 가야지. 어?
어머!
야, 씨. 어이.
깜짝이야.
괜찮아? 야, 아이, 깜짝 놀랐잖아, 콩아.
<laughs> 뭐야?
여기는 바닷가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서 저녁에도 산책하기가 좋아요.
아, 콩아, 들어와, 가자. 가자. 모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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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모가지는 왜?
출출해져서 이제 먹을 걸 사러 가보려고 해요.
뭐야?
그 소방 그거잖아.
아, 그래?
어.
막 집이 반짝반짝거려.
집에 있어가지고 저런 거 뭐야.
편의점에 먹을 거를 사러 가고 있는데 저 앞에 빨간 등이 깜빡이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나 걱정돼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일일구 구급차였어요.
안 열려. 지금 경비 중이야. 망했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편의점에서 아무것도 못 사고 결국 먹다 남은 음식을 먹어봅니다.
식기 전에 먹어요.
다 식었는데. 통영 간대. 나도 통영 가고 싶었는데.
가.
갑자기?
갈 때 가자.
입원 안 하고?
이번에.
입원한 거야.
사장이가 거기 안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아이고.
뭐가? 아니, 오 단으로 해놓고 하면 되잖아.
저녁이 되니까 좀 쌀쌀해졌어요.
네. 오 단.
전기 매트와 침낭을 깔아주고 미리 잘 준비를 해볼게요.
얘는 좀 그럼. 홍아, 간식 먹자. 엎드려. 짖어. 짖어. 조용히 해. 먹어.
그런 거 같은데.
너는 아까 먹었잖아.
국물이 먹고 싶던 이지도 쌀국수를 먹었어요. 다걸어 브라켓에 줄을 묶어서 탭을 올려주면 이렇게 누워서 드라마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은 강원도 양양에 있는 동산해수욕장 야영장이에요. 넓은 바닷가와 송림이 있고 깨끗한 화장실도 있어서 차박하기에는 너무 좋더라고요. 아침에 먹을 거를 사러 편의점으로 가봤어요. 근데 한적한 동네라 그런지 편의점이 아직도 문을 안 열었어요.
경, 경비종. 안 열렸어.
왜요? 여덟 시 반인데도 안 열렸어. 너무 늦게 연다? 어? 저기에 전망대 있어, 전망대. 거기 가봐, 있어, 봐봐.
일단 테이블을 설치했는데요. 야외에서 간편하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많이 먹었네?
어제 먹다 남은 옥수수 술빵으로 허기를 달래봅니다. 앞에 참새들이 돌아다녀서
사람 있어서 안.
이지가 밥을 준다고 술빵을 던져줬는데 먹을지 궁금해요.
도망쳤어. 도망쳤어.
어, 내 움직여서.
수술과 치료 과정 속에서 반복되는 일상과 답답함에 차박에 나가고 싶어져서 차박을 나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기분 전환 겸 나와보니 집에만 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체력이 많이 약해져 있어서 무리한 일정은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저는 충분히 휴식을 하면서 여유 있게 쉬어가면서 차박을 즐기고 왔어요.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그냥, 그냥 접어만 놔. 이거 꼬매야지 이거.
어젯밤에 자다가 발이 뜨거워져서 일어났더니 침낭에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와.
누룽지 탄 것처럼 탔어.
온열 매트가 과열돼서 침낭에 구멍도 나 있고 아래 매트까지 다 탔어요.
필름이, 필름이 열받더라고. 근데 탔네. 탄 냄새나.
차박할 때 쌀쌀할 때는 온열 매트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정말 위험한 거였어요.
탔으니까 탔지. 탔으니까 탄 냄새나는 거야. 음.
잘 사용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과열돼서 불이라도 나면 정말 큰일 나잖아요.
깔 정도면은 이미 뜨거워가지고 이게
늘 확인하고 조심해서 사용해야겠어요. 근처 전망대가 있어서 가볼 거예요.
큰 돌.
바위에 파도가 부딪히는데 이게 자꾸 얼굴로 튀어요.
물 스프레이 오잖아.
음, 나한테 막 얼굴에 다, 다 튄다.
어, 이게 받으면 이렇게 이렇게.
와.
위로 올라가 볼게요. 탁 트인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닷가 풍경, 그리고 바위에 부서지는 파도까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원래 강원도에 오면 닭강정과 물회는 꼭 먹고 가는데 항암 중에는 회를 먹으면 안 된다고 해서 막국수를 포장해서 근처 바닷가로 왔어요.
야.
투병 중에 병원과 집을 오가면서 답답함을 느낄 때 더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치료 중에는 안정적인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지만 여행을 통해서 기분 전환을 하는 게 치료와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추운데?
저같이 몸과 마음이 지친 분들은 차크닉이라도 한 번쯤 나와서 힐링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가끔 한 번씩 나가서 좋은 기운을 받고 돌아가면 더 삶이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구독자 여러분도 마음 아픈 일이 있으시다면 훌훌 털어버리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